안녕하세요, 호슈라이프 호슈입니다. 오늘 저희는 포천에 있는 산으로 왔어요. 요새 여기가 좀 핫하다 그래가지고 한번 와봤는데, 오늘 날씨는 일단 좋은데 내일 오전에 새벽 6시 정도에 비 소식이 좀 있어요. 그래서 좀 걱정이 되긴 하지만 일단 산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날씨 좋다.
어, 나 진짜 좋네.
원래 오늘 그 네이버 날씨 봤을 때는 그 오전부터 계속 비 온다고 돼 있었는데 계속 바뀌었어.
응. 어. 맞아. 진짜 날씨는 그날 내가 판단한 거야.
그러니까 그냥 딱 정해놓지 말고
어. 그냥 이거야. 날씨 보고 계획하면 안 되고, 그냥 날씨 보고 출발하는 거야.
그날 아침 날씨를 봐야겠어. 드문드문 가파른 데가 있다. 조심히 가. 천천히 앞으로 상체 숙이고 가. 옆으로. 응, 그렇지. 가. 이제 잠깐 쉬었고요. 이제 정상까지 1.6km 정도 남았다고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이정표에. 이제 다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가자, 우리. 진짜 멋있다.
이네.
어?
이네.
아직 정상이 아닌 것 같은데?
저긴가 봐.
와, 이거 뭐야. 근데 힘든 만큼 진짜 멋있긴 하다.
아, 죽인다.
와, 여기 진짜 view 장난 아니다. 와. 이제 저희 여기 정상에서 좀 떨어진 곳에 박지 정해가지고 텐트를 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도착해가지고 힘들다, 그지?
힘들었어.
오늘 밥 좀 먹자 이제. 이제 밥 좀 먹을게요. 산에 오면 원래 다 비야식으로 다 하잖아요. 그런 거 다 누구나 하잖아요. 비야식. 그래서 저희 유부초밥이랑 이마트 트레이더스 갔다 왔어요. 그래서 어이구, 샜다. 이거 샐러드. 샐러드 샜어. 그거 만지지 마라.
샐러드. 우리 1일 1식 해야 돼.
응. 맞아. 강제 1일 1식.
우와. 우와.
여러분, 저희 한잔 하겠습니다.
맛있어. <laughs> 거품만 먹었는데도 이렇게 맛있냐?
아, 죽인다 진짜.
응. 이 맛이야.
아, 오늘 첫 끼다 이거 진짜 배고프다.
응.
응, 짠.
짠.
와, 바람이 근데 별로 안 불어서 다행이네. 좋네. 맛있겠다. 어때?
그냥 유부밥이지. 와, 여기 저희밖에 없어요 지금. 아까 올라올 때 등산객 한 분, 두 분 계셨는데 부자지간이시더라고요. 저희한테 여기에 대해서 막 설명도 해주시고 저 밑에 있는 저수지도 설명해 주시고, 그지? 아, 내일 오전에 비 소식이 있는데 오늘 저녁부터 온다고 또 바뀌었어요. 그래서 11시부터 오기로 돼 있는데 비가 안 왔으면 좋겠어요. 아, 내일 내려갈 때 힘들 것 같아요.
딱 제일 좋은 거 밤에 잘 때 비 오고 딱 아침 해 뜨면 좋은데.
진짜 밤에 딱 비 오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해가 빡 뜨고 일출 딱 보고. 사실 저도 유튜브 같은 거 자주 보는데 여기가 좀 핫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꼭 한번 와봐야지 와봐야지 했는데 오니까 진짜 그 핫한 이유가 있네요. 여기는 올라올 때 한 1시간 40분 정도 걸렸어요. 저희 올라오는 길. 그리고 주차장도 잘 돼 있어가지고 밑에 주차하시고 올라오시는데 뭐 전혀 뭐 크게 어려운 거 없고, 근데 난코스 여자들이 좀 올라오시기에 좀 난코스가 좀 있긴 있어요.
근데 내가 진짜 체력만 되면 이 능선을 따라서 한번 걸어보고 싶긴 하다.
이렇게 여기 한번 쫙 보고 한잔하고.
야.
주가 안 주다.
호수는 그러면 안주 먹자.
왜?
내가 다 먹고 호수는 저기만 보고 술만 먹어.
그래?
응.
아마 저희가 영상을 진짜 오랜만에 한 2주 만에 제가 올리게 되는데 저희가 곧 이사를 가요. 그래서 이사 문제 때문에 좀 주말에 바빠가지고 저희가 또 개인적으로 하는 일도 있고 이래가지고 영상을 찍을 기회가 없었어요. 근데 신기하게 요새 구독자분이 조금씩 늘고 있어가지고 약간 좀 뭐라 해야지, 약간 긴장된다고 해야 되나? 이거 뭔가 쫄리는 게 있어. 지금 오늘 기준으로 27명인데 약간 쫄려요. 이게 <laughs> 한 명씩 늘어 이상하게. 그래서
호수 세 달 되면 잠 못 자겠는데?
그러니까 이거 겁나더라고. 벌써 27명이야. 그래서 약간 쫄리더라고요. 그리고 오늘은 쉘이랑 대박이랑 같이 못 왔어요. 여기 같이 올만한 산도 아니고. <laughs> 그리고
걔네는 산 엄청 잘 탈 거야?
산에 봄부터 가을까지 진드기가 엄청 많아가지고 같이 다닐 수가 없어요.
응, 맞아.
그래서 쉘이랑 대박이 놓고 와가지고 다음에는 같이 가자.
응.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
응.
라면 끓이기.
계란도 하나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응. 일단 어떻게 라면을 먼저.
응.
뽀글이 가열용.
얘, 응.
신기하다.
끓어 진짜 물이.
응.
맛있는 라면을 기대해봅니다.
뜨거워.
맛있겠다. <gasps> 김치가 없네.
응. 진짜 뽀글이다, 뽀글이. 배식.
응. 호슈는 뷰를 안주 삼아 먹어.
응.
이건 라면은 내가 다 먹을게.
응. 알았어.
아, 면도 생각보다 잘 익었다.
응. 지금 시간이 9시 16분이거든요. 지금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어요. 소리 자세히 들어보면은 비가 내리기 시작해가지고 안으로 철수하고 들어왔고, 밖에는 지금 바람도 많이 불고, 또 오늘 일찍 자야 내일 또 일찍 내려가니까 오늘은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나가는 거 영상 찍어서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됐어.
저희 지금 시각이 6시 1분인데요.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이거 여기서 대충 짐을 정리하고 내려가서 영상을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바람도 너무 많이 불고, 그리고 오늘 뭔가 쓸이 아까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가지고 뻑 소리가 났는데 이거 사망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집에 가서 좀 다 풀어서 확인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정리하고 내려가서 다시 영상 찍을게요. 오오오오오오 오, 좀 이따 봐요. 와, 진짜 앞이 아무것도 안 보인다. 역대급 재난이다 이거는. 이렇게 저희는 이제 내려갈게요. 조심. 저희 안전하게 이제 하산해가지고 집에 가는 길입니다. 이거 이번 진짜 백패킹은 약간 재난 캠핑이었어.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재난 캠핑인 것 같아요. 우중도 아니야 이거는. 아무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